네, 저희 돌아왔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네, 우리는 정말 문명의 이기 속에 살고 있어요.
아, 문명이 이기 하나요?
아니, <laughs> 이기자는 정신, 이기자 정신.
문명이 이겼어.
아. 자, 여기 우리 채팅방에 우리 그 미녀군단이 있고요.
네.
또 우리 그 온라인상으로.
아, 우리 미녀 군단이 2군단으로 바꿨습니다.
유튜브. 1군 사령부, 2군 사령부.
1군단, 2군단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죠. 1군 사령부, 2군 사령부로 이제 편성을 했습니다. 왜냐?
그래요.
너무 많아서. 미녀가 너무 많아서.
미녀가 너무 많아. 넘쳐.
그렇죠. 그래서 1군, 2군을 나눠서 유튜브로 보내고, 자, 채팅창에도 남아있고.
세상에.
이야.
이야, 이 우즈베키스탄이 부럽지 않나요?
그렇죠. 이야.
아, 이 정도야.
좋아, 좋아. 이 정도야.
<laughs>
자, 2군이 3군, 4군 될 때까지.
그렇지.
네.
욕심도 많아.
그럼 난 5스타 해야지.
아니, 그래놓고 본인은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수수하다고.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언행이 불일치될 수 있는지.
아, 저는 수수합니다. 아, 저 생각해봤는데, 국화 좋아하냐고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요.
국화 좋아하는 게 있더라고.
어떤 거요?
들국화.
들국.
에이!
<laughs>
<laughs> 들국화 좋아해.
나는 솔직히는요, 그게 국화 파란 거 있어요.
예.
그 녹색으로 된 파란색.
네.
저는 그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노란 막 그 풍성한 그 국화 말고 조그마한 그 파란색 국화가 있다니까?
아. 네. 아, 튤립 같은 거.
갑두싸, 갑두싸.
튤립 같은 거?
튤립 안 같아요. 본 적이 없구나.
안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만두처럼 조그만해.
본 적은 없는데, 본 적은 밀양입니다. 경상남도 밀양이 본적입니다.
아유, 진짜. 뜬금없다, 뜬금없다.
뜬금없다, 저 정말. 아이.
아유, 삼천포 옆에 밀양이에요.
자, 어제 우리가 여행 바라기 우즈베키스탄 갔다 왔는데, 제가 동영상을 아주 재밌게 편집했습니다.
그쵸? 본인 또 칭찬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명기 씨 머리 위에다가 정말로 그 똥을 올리고, 추노 얼굴을 올리고, 저 이다혜 씨가 아주 그 섹시한 자태로 누워있는 그런 것도 올리고, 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재밌어요.
어허. 새똥을 모아 모아 올렸더라고요. 아, 너무하네, 그냥. 어허. 아, 그래요? 새로운 취미 생활이 생기셨나 보다.
그렇죠. 새로운 취미생활입니다. 아, 싱벙 다시 보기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아유, 진짜. 예? 그러니까.
네.
아니, 이게 제가 들은 말씀 중에 건전한 그 휴식, 건전한 취미생활, 이런 거는요, 기쁨으로 받아들여라.
네. 그러니까요.
삶이 윤택해져요.
그럼요.
어려서 그렇게 너무너무 고생하고 살지 않았잖아요, 저희는.
저 고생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6.25 전쟁 때나 보릿고개 세대가 아니니까.
<laughs> 아, 그렇지. 우리 부모님 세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분들이 다 입을 모아 말씀하시기를 그때는 가난했지만 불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풍요롭지만 더욱더 불행해졌다는 거예요.
아. 야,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을 요즘 자주 던지네요. 철학자예요?
아, 저는 원래 그래요.
아, philosophy예요?
<laughs> 아, 예, 네.
Philosopher? 네. 아, 그러니까 가난했지만 행복했다.
네, 네.
근데 지금은 가난하지 않지만 행복하지도 않다.
물질적으로 풍요하지만 그것이 이 행복의 척도가 되지 않죠.
야, 뼈를 때리네요.
그렇죠.
그렇죠. 저의 지금 뼈를 때려서 환골탈태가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제 변태가 되고.
네.
오늘 입이 살아있네요.
그러니까요. 동동 떠 있는.
네, 사라님 채팅창에 계십니다.
네. 자, 클릭 클릭 가볼게요.
클릭 클릭! 와, 제가 해골의 사진 하나 올렸습니다.
해골?
해골.
아, 뼈를 때린다고 하더니 해골을 <laughs> 가져왔어요.
그랬지. 짝짝 맞아 떨어지네.
딱딱 맞았더라고요.
소름.
아니, 소름 끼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야, 소름. 명기 씨가 욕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조금 있다가 징계할 일이 있어요.
네, 제가 할까요?
네.
소름, 소름 업그레이드 버전.
아니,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소름의 업그레이드 버전.
하지 마.
대박.
네.
그거 더 심하게.
네.
내가 그 처음 들어봤어. 명기 씨한테 처음 들어봤어. 태어나서.
아니, 이건 좀, 아니야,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니, 왜냐면,
아니요. 명기 씨 이미지는 무너질수록 팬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요즘 차차차라는 걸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신민아 씨한테 배운 유행어가 하나 있었어요.
네, 보호할수록 안티가 생기는 거예요. 네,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이득이다라고 할 때 거기에다가 개를 붙이더라고.
아, 그거요? 게이득. 아, 게이득이라 그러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생전 처음 들어본 거라 그거를 우리
자꾸 쓰고 있구나.
수리수리 덕수리 PD한테 개이득을 가르쳐줬어요, 제가. 그랬더니 수리수리 덕수리 PD 왈 자기는 4년 전부터 그걸 써왔다.
그러니까 좀 됐어요, 게이득은.
아우, 세상에 4년 만에 처음 들어.
그래서 새로 만든 게 오늘 개소름.
네.
<laughs> 개소름. <laughs> 저 밖에서 웃고 있잖아. 그거 아무 때나 갖다 붙이면 안 돼요.
아니, 개들도 소름이 나올 수 있지 왜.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개소름.
응용이 돼야지 사람이.
네, 알겠습니다.
정체된 물은 썩기밖에 더 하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발전이 있어야지 사람이.
야, 이 improv가 돼.
<laughs> 그러니까요.
재즈 명기. <laughs> 기분 재저스. 네.
Improve 된다는 얘기죠?
아니요. Improvisation.
아, improvising.
즉흥 연주. 네.
좋아요. 애드립.
Improvising. 네.
애드립.
그러니까 게이득을 개소름에 응용한 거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렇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하나를 가르쳐 주면은 10개를 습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귀엽다, 귀엽다.
네.
네. 자, 해골로 갑니다, 다시.
네. 아직도 안 갔어?
<laughs> 자, 이게 언제냐면 삼국유사에 나오는
네. 삼국유사.
101년. 101년. 지금 2021년이니까 101년 때의 해골입니다.
그러면 역사 속에 있었던 해골이, 와.
그렇죠. 자, 그렇지만 최근에 연구를 해본 결과 이게 4세기나 5세기 경에 지어진 건축물 밑에서 나온 해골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삼국유사 때랑 약간 다른 역사적인 2, 300년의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지금 우리가 따지고 볼 것이 뭐냐면 왜 해골이 건축물 성벽 밑에 묻혀 있었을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개소름.
<laughs> 그런 거 자주 쓰지 마요.
<laughs> 개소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래?
뭐냐면 인신공회.
네.
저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인신공. 아.
인신공회라고 들어봤는데 뭐죠?
인신공해.
인신공회는 들어봤는데 똑같은 거네. 인신공희.
공희?
공회가 아니라 인신공회는 사람 공격하는 거잖아요.
네.
인신공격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인신공희. 자, 여기 뭐냐면 네.
그 제물로 바친나?
아, 어떻게 알았어요?
희니까.
아, 야, 머리가 있는 여자네.
응용이 되는 여자가.
<laughs> 개소름. 예.
오늘 개소름이 이게 그 제시어야?
네. 아니, 깨소금, 깨소금.
아, 깨소금으로 해줘.
네, 깨소금. 이야, 깨소금.
깨소금.
이야.
<laughs> 네.
<laughs> 왜냐면, 이게 뭐냐면, 신라 왕국이 되기 전에 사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대요.
네.
부족국가.
들어는 봤다.
사로국이 커지면서 신라 왕국으로 발전한 겁니다. 자, 그때 지어진 성벽이 있는데, 이때 그 성벽 밑에서 유골이 지금 계속 발견되고 있다고 하네요.
아. 네. 오, 진짜
인신공희.
나쁜 막 순장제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왕이 죽으면 이제 궁녀들을 함께 산채로 묻어.
같이 묻어버린 거죠.
아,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알게 됐냐면 이분이 옷을 입고
아.
몸에 다 치장을 하고 동물뼈와 함께 주변에 이렇게 동물뼈를 뿌려놓고 같이 묻어 있는 거예요.
네. 네.
마치 잠자는 것처럼.
네.
자, 그리고 젊은 여자, 20대 젊은 여자고 영양 상태를 파악해 보니까 결핍, 영양 결핍.
네.
그러니까 신분이 낮고 잘 먹지 못하는 좀 그런 여자를 구해서 제물로 바친 게 아닌가라고 지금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야.
왜 그렇게 했느냐?
예.
성벽이 튼튼하게 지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뼈를 갖다가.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쳐서 그러니까 미신적인 거지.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미신적인 거죠.
뼈가 튼튼하라고 그 건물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려고 그렇게 인신공희를 했다.
그렇죠. 네. 인신공희를 한 거죠.
이야.
자, 그런데 20대 여자면 성인이잖아요.
네.
자, 성인의 키가 몇이었을 것 같아요? 그 당시 때.
그 당시에요?
네.
그 당시는 좀 작았을 것 같아요. 한 150 something something?
지금, 오케이.
네.
땡. 자, <laughs> 땡.
140 something.
자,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자의 평균 키가 한 160 정도 되죠.
그 정도 되겠죠?
네, 160이면 이제 적당하다. 그리고 그 이상이면 크다. 그 밑으로면 좀 작다. 요렇게 아담하다.
아담 사이즈다.
그렇죠. 그렇게 판단하는데 지금 이 여자분의 키가 135cm.
20대인데.
20대인데.
20대인지는 어떻게 하지? 치골의 상태를 보고 알았겠지.
그렇죠. 예. 그 골을 이제 파악한 거죠. 뼈를, 골수를.
이야, 대단하네요.
네. 파악했는데 135.
문명의 이기야.
네. 문명의 이기적이죠.
네.
자, 135cm면 지금 여자분들의 키보다 25cm가 작은 거예요.
초등학생들 키야.
네, 키가 굉장히 작은, 그렇죠.
예, 예.
북한 우리 여자분들 봐도 한국 여자들보다 좀 작아요.
아니, 남한 쪽 여자들이 훨씬 더 키가 크죠.
그렇죠. 잘 먹어서 그래요.
영양 상태가 좋으니까.
네. 한국 남자들이 또 키가 크잖아요. 잘 먹어서 그래요.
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신공희를 한번 알아본 좋은 유익한 시간이었다.
그러니까요. 삼국유사까지 가.
네. 삼국유사까지 갔다 왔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역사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네.
그렇죠.
이참에 그 학교 다닐 때도 안 했던 공부를 지금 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우리 용이님은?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사람 됐네.
네. 사람들. <laughs> 사람 됐네.
소름 됐네. 자, 지금 제가 우리 그 용희님한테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서 제가 오프닝 곡을 제가 정하는데 제가 에픽하이의 Love Love Love를 가져왔잖아요.
네. 제가 어젯밤에 잠들기 전에 정했어요. 그 다음 곡은 김현식의 사랑 사랑 사랑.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러고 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퍼즐을 맞추는데 명기 씨가 첫 번째 곡 Love Love Love, 내가 두 번째 곡 사랑 사랑 사랑.
누가 따라했겠어요? 네. Love Love Love. 이게 뭡니까?
개소름.
<laughs> 하지 말라고. 자, 함께 느껴보아요.
네.